안녕하세요. 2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구정이 되기 전에 주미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주미아에 좀 정확히 말해서 1월 2021년 1월에 나온 리포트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왜 그냥 PPT만 얘기하지 않고 PPT는 좀 빨리빨리 넘어갈 거예요. 좀 주요 부분이랑 재밌는 부분들만 좀 몇 개 짚고, 주미아에 왜 투자하는지, 그리고 어느 구조랑 약간 비교를 하면서 가는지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주미아를 보면, 전체적인 그래프를 보면 주미아가 지금 한 올해만 1년 기준으로 465일, 1년 기준으로 봤을 때 1000%, 2000%, 한 10배, 20배 오른 종목이에요. 상당히 잘 올랐고 투자할 가치가 지금 이게 높은 가치냐 그러면 저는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기준이 1년 사이에 아닌가 아니면 뭐 10년 사이에 아닌가 그러면 전 당연히 10년이라고 보면 이 가격은 상당히 싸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미아가 아프리카에서 이커머스를 하고 있는 회사고, 당연히 모든 이커머스가 하듯이 핀테크를 요즘에 동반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가 이제 잘하면 주미아도 같이 잘하는 그런 시대가 될 거고, 특별히 아프리카에서는 아직 인터넷 사용률이 반도 안 돼요. 40%밖에 안 되고 전체 인구에 대비해서. 거기에다가 아프리카는 젊은 인구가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고, 신생아들이 원래 좀 죽는 그런 경우가 많은 아프리카가 요즘 의료시설이 좋아지고 삶이 좀 좋아지면서 그 신생아가 이제 좀 죽어가는 그 레이트가 줄어들어서 그래서 newborn mortality rate가 이제 decrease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 젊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고, 그 젊은 인구들은 이제 모든 나라들이 그렇지만 뭐 중국도 그렇고, 중국의 generation이 지금 한국 generation보다 훨씬 더 그 새로운 기술, 뭐 핀테크, 비트코인 이런 거에 더 오픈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아프리카가 중국에 대비해서 더 오픈해 있을 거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현재 너무 싸요. 주미아가 아프리카가 지금 value 인구가 1.8 여기 더 나와 있어요. 뭐 주미아가 데이터 나와 있는데 뭐 그 인구가 이제 올라오고, 아직 아프리카가 그 모든 infrastructure, 그러니까 도로랑 이런 게 좀 아직 문제가 되는 데도 있고, 인터넷 캐시 시스템이랑 좀 스테이블 안 한 그런 국가들도 몇 개 있기 때문에 약간의 문제랑 허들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극복해 나가면서 이런 주식에 투자해야지 어느 주식에 투자해요. 향후 볼 때 지금 요 올해 뭐 10배, 20배 뛰었지만 향후 몇 년에 봐서 안전하게 뭐 10배 정도 갈 수 있는 기업은 저는 주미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1억 투자하면 10억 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주미아가 이래서 좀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시총이 5 billion 달러예요. 근데 이거를 어디랑 비교해야 되냐면, 물론 저는 좀 이제 foothold라고 한 비교 기준이 있어요. 근데 이 얘네들이 지금 6조밖에 안 되잖아요. 6조 원. 그러니까 1200원으로 치면 6조 원인데 비교를 할 수 있는 데가 Sea Limited라고 있어요. Sea Limited라고 얘네들도 1년 동안 주가가 한 5배 오른 그런 좋은 기업인데, 저도 이제 초반에 줌 투자할 때 Sea Limited 상당히 좋게 보고, 그때 사자마자 뭐 계속 올랐어요. 뻥뻥 오른 그런 참 좋은 기업인데, 얘네도 불안하긴 해요. 불안하긴 하고, 이쪽은 동남아에서 이커머스하고 얘도 핀텍을 또 같이 론칭, 또 최근에 론칭을 했어요. 한 작년에 론칭을 했어요, 핀텍을. 그래서 뭐 이제 뭐 잘 되고 있는. 근데 이제 동남아는 뭐 유니콘도 비교해서 유니콘이나 스타트업이 상당히 많은 동남아 쪽이고, 동남아에서 이제 핸드폰을 사용하는 비율도 확실히 늘어나고 있고, 약간 스타트업을 하기에 좋은, 요즘에는 중국이 좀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 작년 말 올해 초반에도 그래도 동남아가 많이 이제 화제가 되고 있었는데, 뭐 이제는 경기가 뭐 안 좋은 데도 있고 좋은 데도 있고 뭐 political tension 뭐 이런 얘기 있으면서 약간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비교할 수 있는 데가 약간 비교할 수 있는 데가 이제 Sea Limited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동남아가 훨씬 더 이제 잘 산다고 할 수 있어요. 제 기준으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주미아가 나중에 좀 올라오면 Sea Limited 정도는 그래도 valuation을 받지 않을까. Sea Limited가 지금 너무, 너무 overvalue 돼 있다고 해도 주미아는 여기에서 거의 한 20, 그러니까 6, 6 billion, 5 billion이라고 쳐야 되죠. 5 billion이면 17, 27배, 27배 정도 더 많은 Sea Limited 그 정도의 갭이 날까? 뭐 Sea Limited는 저는 안 봐가지고 최근에는 그 데이터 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Sea Limited valuation이랑도 비교해도 너무 싸다. 134 조인데 134조 원인데 150조 정도 되죠. 원 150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laughs> 주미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좀 단순하게 생각을 해요. 저는 단순하게 생각할 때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뭐 다른 것도 계속 계속 보고 있는데 일단 뭐 주미아 그리고 뭐 C 리미티드 그리고 뭐 아마존 뭐 이렇게 보고 <laughs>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성장은 절대 아마존 정도까지는 성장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왜냐면 글로벌 절대 강자인데 그 domestic이라고 할까요? 그 region에서 말하면 그래도 region에서는 주미아가 어느 정도 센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이제 더 잘 나가면 저는 주미아가 아프리카를 좀 먹으면 그 low income이랑 low cost로 유럽까지 aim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오히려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income이랑 뭐를 기술력만 생기면 그거를 또 생산하는 그 파워도 아프리카에서 나올 거거든요. 그 젊은 인구. 중국이 이제 더 이상 생산국이 아니에요. 아프리카가 이제 생산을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아프리카가 이렇게 중국한테 중국의 워크호스가 된 느낌도 있긴 한데 그 싼 labor, cheap labor가 결국에서 어디에서 나오느냐가 그 이커머스의 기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미아가 충분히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주미아가 이제 young population이랑 old population인 유럽이랑 같이 합치면 또 새로운 다이내믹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30년, 진짜 40년 보는 거예요. 제 인생 평생 이거를 좀 넣어가지고 지금은 좀 단가 노리긴 하지만 나중에는 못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이제 천천히 이제 넣어놓고 어느 시점에서 다시 들어가서 좀 즐길까. 왜냐하면 처음에 제가 주미아를 투자했을 때는 올해 작년이죠. 작년 후반기 정도에 투자를 했을 때는 하반기에 투자했을 때는 되게 단기적인 목표로 투자를 했어요. 주미아는 단기적으로 크게 투자해서 loss가 그렇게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세게 한번 투자해보자. 그래서 가지고 있는데 상당히 잘 됐어요. 잘 됐는데 그 돈이 그 투자하는 목적이 단기적인 투자 목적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오래 갖고 있기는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힘들기보다는 수익은 났는데 좀 빼고 생각을 해보자. 거기에다가 주미아는 earnings 때 뭐 이제 earnings miss라고 할까? Earnings는 계속 비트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revenue가 좀 이제 감소하고 revenue miss라고 할 수 있어요. Revenue miss가 좀 나오고 회사가 하도 이제 transparency가 좀 모자르기 때문에 oversight가 좀 모자르다고 할 수도 있고 경쟁 구도랑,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경쟁 구도랑, 아프리카에서는 브랜드 인지도는 전체적인 그 아프리카 전체를 봤을 때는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데 그 region 그 country마다는 브랜드 인지도가 얼마나 센지는 파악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내가 만약에 공격적인 주식, 내가 공격적인 주식을 내 포트에 뭐 천천히 움직이는 주식으로 뭐 2, 6 안전하게 그냥 올라가고 있는 그거를 이제 offset하기 위해서 그거에 대비해서 천천히 올라간 주식이 있으면 공격적인 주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격적인 주식을 물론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성향 차이죠, 성향 차이. 그래서 공격적인 주식을 주미아로 놓으면 충분히 내가 뭐 향후 10년 동안, 20년 동안 놔둬도 한 몇 배는 나는 편하게 몇 배는 날 수 있는 게 주미아가 아닐까. 뭐 속으로는 몇십 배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laughs> 있는데 그거는 이제 CEO들이 얼마나 잘하냐 이런 건데 CEO들도 둘 다 이제 맥킨지 출신이고 물론 비즈니스 사업 쪽으로는 얼마나 잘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런데 이제 아무래 그 주미아가 처음에 올랐다가 떨어진 것도 이제 부정부패 얘기도 들어가지고 처음에 이제 상장했을 때는 상당히 높게 한 60불대에 상장했다가 확 떨어지고 지금 이제 최근에 올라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주미아를 1월 21일 날, 아, 1월 21일이라고 그러네 계속. 1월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왜 투자하는지. 그래서 earnings 아까 말씀드렸는데 2월 24일 날 earnings가 나오니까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주미아가 지금 오버뷰 되게 비슷해요. 맨날 이런 형식으로 나오고 사진도 이렇게 돼 있고, 아프리카가 상당히 큰 마켓이에요. 1.3 billion의 population 인구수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 한 반도 안 되는 3분의 1 정도, 한 40% 정도가 사용하고 있어요. 5천 명이 아니죠. 523 million. 그래서 지금 뭐 small medium merchant도 좀 있고, 여기에서 뭐 active seller, 네, 이런 거는 이 정보는 주미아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이렇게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거기 나와 있는 PPT 정보들이 다 비슷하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너무 그렇게 포커스 해가지고 얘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 그래서 physical goods랑 서비스를 파는데 일단 이거는 자기가 팔고 있는 그 상품의 카테고리들이고 여기 이제 payment, 뭐 food delivery, 음식 배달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상당히 많은 거를 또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커머스의 판도가 뭐 food delivery도 있고 핀텍도 있고 food delivery 하면서 뭔가 좀 한 가지의 플랫폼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이제 파고드는, 뭘 파고들었는지. 그래서 뭐 음식 배달, 음식을 우리가 직접 집에서 거의 안 하고 많이 시키기 때문에 시키는 거랑, 그리고 시켜가지고 결제를 할 때 그 플랫폼을 안에 안 나가게. 옛날에 보면 우리 인생이 그냥 digitalize 돼가지고 우리가 브라우저다라고 느끼면 돼요.
페이스북에 들어가가지고 다른 링크를 클릭하면 옛날에 다른 브라우저 아니면 아우터 브라우저로 나왔는데 이제는 internal 브라우저에서 움직이잖아. 페이스북 안에서 계속 그 사람들의 트래픽 이동하는 걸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페이스북에 들어가면 거기서 링크를 클릭하면 페이스북 안에 브라우저에서 그거를 보여주고, 뭐 카카오톡에서도 똑같은 거잖아요. 카카오톡에서 브라우저를 열면 뭐 유튜브 클립을 누르면 유튜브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앱 이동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카카오 안에서 카카오의 그 브라우저에서 유튜브를 열어서 보여주잖아요. 상당히 불편한데 <laughs> 그런 시스템을 이제 주미아가 자기 걸 앱을 사용하면 못 빠지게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커머스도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플랫폼화, 그리고 그 one platform one life 뭐 그런 <laughs> 느낌으로. 그래서 상당히 이제 아프리카가 잘 자라고 있고, 여기가 이제 주미아가 활동하는 region이에요. 거의 이제 중간 부분은 피해가고 이제 이집트랑 알제리아는 이제 프랑스랑 가까워가지고 잘 되고, 이쪽이 French region이라고 할 수 있죠. 프랑스의 식민 생활을 좀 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코테디부르랑 사우스 아프리카, 네, 이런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대비해서 핸드폰 매출이 좀 많이 줄었던 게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매출이 줄은 것보다 예전에는 이제 핸드폰이 너무 없다 보니까 핸드폰을 너무 사람들이 많이 샀고, 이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보급이 되지 않나. 전분기에는 제가 얘기했을 때 핸드폰 sales가 패션보다 제일 높았어요. Top이었어요. 한 20 몇 퍼센트가 30 몇 퍼센트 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래도 사람들이 패션에 자기 일상에 어느 정도 호화, 그러니까 필수품인 핸드폰을 샀다가 이제는 패션으로 좀 옮기는 거죠. 사람들이. 물론 다른 것도 많이 하지만 패션이 약간 주된, 우리가 어느 정도 그래도 여유가 생기고 있다라는 게 느껴졌어요. 이게 2019년 거죠. 내가 2018년 거를 봤었는데 하여튼 비교를 했대. 데이터가 그렇게 빨리빨리 움직이진 않아요. 주미아가 계속 보면 느끼는 게 옛날 데이터도 많이 사용하고 옛날 슬라이드도 많이 호황하니까 같이 사용하니까 이게 언제 이제 차이가 되는 건지 언제 나오는 건지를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이집트에서 그 주미아 브랜드 페스티벌 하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2020년 9월 달 이거 아직도 얘기하고 <laughs> 있어요. 그래서 뭐 이때 상당히 많은 파트너 브랜드들이 와가지고 팔았다. 맞네요, 이집트. 네, 이집트 브랜드 페스티벌 2020년 팔았다. 그래서 뭐 200개의 브랜드가 participate 하고 돈 많이 벌었다. 오더가 70%, 네, 6주 전 대비해가지고 70% 늘었다. 네, 뭐 그래서 뭐 주미아 Logistics, 이거는 뭐 배달 이렇게 해야 되나요? Localization도 되게 중요하고 요즘에 그 인도에서도 언어가 하도 많다 보니까 localization, 걔네들이 인도라는 나라에는 언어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언어 하나 지역화를 시키는 그 언어 하나를 포함시키는 행동을 하면 거기에서 한 200만 명이 계속 느나 사용자가 그러니까 face할 수 있는 사용자가 potential buyer들이 200만 명씩 늘기 때문에 그런 게 주미아한테도 중요하죠. 지역화랑. 왜냐면 여기에는 어떻게 보면 유럽의 옛날 문화도 섞여 있는데도 무시할 수가 없어가지고 뭐 영어 쓰는데, 불어 쓰는데, 더치 쓰는데, 불어가 French죠. <laughs> 뭐 독어 쓰는 데가 있을까요? 하여튼 뭐 그리고 뭐 각각 개인 나라, 그 국가의 나라, 그 언어, 그 아프리카 언어, 그리고 뭐 tribal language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localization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할 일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뭐 로열티는 많다. 그래서 한번 사용하면 88%가 계속 사용한다. 그래서 재방문율 그리고 재사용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88%면 그 말은 경쟁자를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다른 경쟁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게 88%. 물론 이거를 다 믿기 힘들지만 그래도 88%의 로열티가 있다. 근데 이게 last 12 months, 네. 그러니까 12개월 동안 1년이라는 기간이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뭐 1년에는 두 번 들어갈 수는 있어요. 네. 그래서 네, 아직도 좀 많이 인터넷을 아직도 쇼핑, 인터넷 쇼핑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많고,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해결되냐면 이제 젊은 인구가 이제 점점 더 돈을 벌어오고 점점 젊은 인구들이 이제 money의 축으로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아프리카에서는. 물론 아프리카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그 빈부격차가 심하니까 그게 어떻게 될지는 저도 이제 그냥 상상밖에 할 수 없는데 충분히 매력이 있다. 젊은 층이 올라오면서 repeat purchase 계속 되고 있고 92%의 배달이 이제 완전 자기 파트너들 사람만 하고 있다네요. 8%만 약간 좀 overload가 되는지 아니면 안 되는 대해서 하고 있고 거의 50%. 이게 2018년 데이터네요. 아, 이게 데이터가 너무 업데이트가 잘 안 돼요, 주미아가. 그래가지고 뭐 쇼트 얘기도 있고 너무 불안하다, 너무 이제 신생기업이다, 이제 너무 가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주미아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활동하지만 headquarter는 독일에 있습니다. 독일에 있고 독일에서 모든 걸 모니터링 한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뭐 payment solution을 가져왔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상당히 많이 해요. 많은 거를 하고 이걸 보면 어떤 거를 정확히 하는지, 얘네들이 이걸 하고 싶어 하는 건지 아니면 이걸 실제로 하고 있는 건지, 대부분 이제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이런 거를 하고 있다, logistics payment 이런 걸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2%, 0.1% 이렇게밖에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이거를 여기 써 있는 거를 다 100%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말하는 거에 한 2%, 3% 이렇게 하고 있으면 돼요. 뭐 인력 부족도 있으니까. 뭐 데이터 웨어하우스도 나왔네요. <laughs> 다 주미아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네, 상당히 재미난 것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거는 진짜 많은 회사예요. 갈 수 있는 방향도 높고, 어떻게 보면 외국에서 투자할 때 우리가 지금 거의 시드 단계에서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드 단계에서 투자하는 거고, 이 기업이 뭐 지금 뭐 시리즈 단계도 아니고 시드 단계, 완전 초창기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돈을 잃을 확률도 있어요. 제가 계속 이게 너무 좋은 기업이어서 제 생각에는 몇십 배는, 몇 배는 갈 것 같아요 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거는 반대로 그냥 종이 쪼가리가 될 수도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미래도 좋게 보고 있지만 너무 초반이어서 시드 단계여가지고 돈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이거는 종이 조각이 되고 상장 폐지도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꼭 조심하시고, 본인이 이제 보고 마음에 들면 그때 본인의 생각에 맞게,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포트랑 그리고 내 성향이랑, 성향이 이쪽이 아니시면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의 느낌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네, 스타일에 맞춰서. 그래서 요번에 뭐 GN gross profit이 이제 뭐 수익이 뭐 fulfillment랑 이런 거 빼면 또 뭐 좀 벌었다. <laughs> 4,000, 아, 400K 유로 정도 이제 벌었네요. 그래서 너무 길게는 안 하고, 지금도 충분히 20분이어가지고 충분히 이제 길게 얘기했는데, 이제 정확히 다 round up을 하면 주미아는 아프리카의 포텐셜을 보고 투자하는 기업이고, 예를 들어가지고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잘한 남동아에 있는 동남아에 있는 그 Sea랑 비교해도, Sea도 요번에 많이 올랐는데 Sea랑 비교해도 좀 훨씬 싼 기업이고, 그런데 Sea랑 비교할 수도 또 없는 게 Sea Limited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왔고, 운영 기간도 좀 많고 탄탄한 그 economy base를 가지고 있는데, 아프리카는 아직도 불안성이 있고 아직 그 젊은 인구가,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미래로 더 늘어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직은 볼 게, 그리고 또 이제 기대해야 될 게 좀 멀고, 나중에 또 갑자기 아마존이 제대로 돈 넣어가지고 아프리카에 투자하기 시작하면 주미아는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위험하고 너무 공격적인 투자긴 한데 조금 투자해도 나쁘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는 공격적인 엄청, 그러니까 나녹스 투자할 때도 이런 생각을 했고 주미아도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나녹스랑 주미아랑 두 개 들고 있기에는 너무 risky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주미아 쪽으로 투자를 했죠. 나녹스는 빼고. 그거 두 개 가지고 있기에는 포트가 너무 위험성이랑 위험 노출, 원한 노출도를 넘어서기 때문에, 그 한도를 넘어서기 때문에 risky한 거는 주미아가 좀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주미아를 지금 투자하고, 아, 투자는 지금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earnings가 나올 때 주가가 <laughs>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저번 분기에 이제 earnings 나왔을 때 좀 많이 떨어졌고, 그때 한 30달러에서 10몇 달러까지 떨어졌나? 그래서 상당히 risky하기 때문에 약간, 그리고 지금 short interest도 높고, 그래서 short interest가 아까 창을 없앴네요. 그러니까 short interest가 이제 공매도 비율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높으면 높을수록 안 좋은 거. 그래서 게임스탑이 한 100 몇 프로였고 지금 뭐 주미아가 23, 26%인가 그래요. 28%인가? Short interest가. 네. 근데 뭐 C 리미티드는 한 6% 정도 되고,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 근데 주미아는 20% 이상을 유지했어요. 한동안 <laughs> 좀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더 올랐는데 장이 좀 안 된다라는 편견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약간 조심하면서 가지고 있지만 주미아는 뭐 길게 보면 저는 risky한 take 중에서 내 종목에서 up potential도 상당히, down potential도 상당히 많지만 이제 떨어질 수 있는, 저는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는 있지만 upside도 그만큼 높은, 그렇게 공격적이고 한 몇 배 갈 수 있는 종목 뭐를 할까 해서 주미아를 채택을 했기 때문에 좀 길게 보고 아프리카가 잘하면 아프리카 거의 캐시 우드의 space ETF 느낌으로 <laughs> 들고 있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주미아를 하고 주미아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